이제 셔츠 소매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셔츠 소매를 그리기 위해서는 앞 암홀과 뒤 암홀이 필요하고요. neck band랑 칼라를 그리기 위해서는 앞목 둘레, 뒷목 둘레가 필요합니다. 룰렛자를 가지고 진동 둘레를 재보면 앞판 같은 경우에는 앞 암홀이 22cm 정도 나오고요. 뒤 암홀은 24 정도 나오고요. 앞목 둘레 같은 경우에는 11cm에 뒷목 둘레는 8cm 나옵니다. 요 치수를 가지고 소매는 소매 길이 58 되고요. 소매 부리는 손목 둘레 16cm에 여유분 6cm에 턱 부분 3cm씩 2개 해서 6cm 되게 해서 총 필요한 거는 28cm가 돼야 됩니다. 팔꿈치 길이고 4분의 암홀을 하게 되면요. 24에 22를 더하게 되면 46cm가 되고요. 46cm를 4로 나누면 11.5cm가 되고 거기다가 2.5를 더해주면은 14cm. 그래서 소매사는 14cm가 됩니다. 4분의 암홀 더하기 2.5, 여기는 팔꿈치 31cm, 여기는 소매장 58cm 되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셨으면 앞 암홀 22cm 되도록 하시는데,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건 4분의 암홀 더하기 2.5를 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가 실제 암홀 길인데 진동 둘레는 이렇게 올록이 볼록이해서 실제 직선거리보다 더 길어지죠. 뒷판도 마찬가지입니다. 길이를 재보실 경우에 1.5cm 내지 2cm씩 진동 둘레가 더 커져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즈 처리하기가 힘드실 수가 있어요. 원단에 따라서 모직 같은 경우에는 이즈 처리하기가 쉬운 원단인데 신축성이 없는 원단일 경우에는 이즈 처리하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앞암홀, 뒤암홀 원래 그대로 쓸 수도 있지만 내가 봉제 실력이 조금 부족하다 내지는 이 원단은 신축성이 전혀 없어서 이즈 처리하는 게 참 힘들다. 그럴 경우에는 앞 암홀을 그대로 쓰지 마시고 여기에서 빼기 0.5씩을 해주세요. 4분의 암홀 더하기 2.5 하실 때는 이거 그대로 하시는데 실제적으로 하실 때는 0.5씩 빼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즈 처리할 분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봉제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훨씬 좀 수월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앞 암홀에서 빼기 0.5 한 길이만큼 가주시고요. 뒷판도 뒤 암홀에서 뒤 암홀 마이너스 0.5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하시면 소매 봉제하실 때 조금 더 편합니다. 직선으로 내려주시고요. 진동둘레 그리는 방법은 같습니다. 여기 윗부분을 3등분을 해주시고요. 3등분 한 것 중에 하나만큼 나가주시고 뒷판은 4등분을 해주시고요. 4등분 한 거를 다시 또 하나는 반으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동그라미에 땡땡 한 것만큼 여기서 요만큼을 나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선을 그려주시는데 3분의 1 지점끼리 서로 만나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선이 연결되도록 해주세요. 그러고 나면 이쪽 부분을 직각으로 해주시고 여기는 다 반으로 나눠주시고 이쪽은 3등분 해서 여기만 3등분 해주시고 나머지는 다 여기 길이를 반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3등분 하시고 여기서 소매 중심 앞쪽으로 1cm만 옮겨오게. 소매 중심선 자체가 다 옮겨오는 건 아니고요. 소매를 달 때 앞판 쪽으로 소매가 약간 옮겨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어깨 끝점에 닿는 부분을 1cm만 여기에서 이쪽으로 앞판 쪽으로 옮겨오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 진동둘레를 그려주시는데 요쪽 점, 여기 3분의 1 지점, 여기가 만날 수 있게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요쪽은 여기랑 요 가운데랑 여기가 만날 수 있게 하시는데 여기 이미 그려진 선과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요렇게 선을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요쪽 편은 요쪽 지점이랑 여기 반, 그리고 요쪽 지점 지나갈 수 있게 그려주시고 여기도 여기랑 여기 가운데랑 여기랑 지나가면서 요 선하고도 자연스러울 수 있도록 요렇게 그려주시는 거죠. 잘 안 보이시니까 약간 더 굵은 선으로 그리자면 요렇게 되는 진동둘레가 그려집니다. 그러고 나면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도식화에서 보시면 여기 cuffs가 들어가는데요. Cuffs 폭은 5cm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uffs 5cm를 할 거고요. 그러면 5cm만큼 소매 길이에서 잘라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5cm만큼 잘라주는 게 아니라 4cm만큼만 올려주겠습니다. Cuffs 길이만큼. Cuffs는 따로 재단을 할 거라서 4cm만큼만 줄여주는데 cuffs는 5cm인데 4cm만 줄여주게 되면 소매 길이가 1cm가 늘어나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blousing이라고 해서 소매에서 보시면 소매가 이렇게 직선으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봉긋봉긋한 느낌이 나는 거. 이렇게 봉긋한 느낌이 나는 걸 blousing이라고 하는데, 이 blousing을 위해서 1cm 부분은 빼고 blousing 1cm라서 cuffs는 5cm지만 4cm만 소매 길이를 줄여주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아까 처음에 손목 16에 여유분 6cm에 턱 6cm 해서 전체 28cm가 필요하거든요. 여기 아래 길이를 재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35.5가 되는데 내가 원하는 거 28cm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은 35.5 빼기 28을 해주게 되면 7.5cm가 남는 분량이 되고요. 이 남는 분량을 반으로 나눠서 7.5를 또 나누기 2를 해서 양쪽에서 깎아줘야 되니까요. 3.75씩 양쪽에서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3.75, 3.75 여기서 들어가 주시고요. 실제 곡자를 대고 요 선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되게 옆선을 그려주시고 뒤에서 여기 placket이라고 했습니다. placket이 들어갈 위치인데요. placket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뒷소매 가운데에 넣어줄 거고요. 여기를 일단 반으로 나눠주세요. 그러고 placket의 폭은, 자, 요 placket 폭은 2cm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길이는 완성했을 때 10cm 길이가 되도록 할 거고요. 보이는 게 10cm지만 실제적으로 열리는 부분은 아마 8cm 정도 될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10cm가 되고요. 실제적으로 placket은 이렇게 위에는 요 폭은 2cm, 여기 길이는 10cm가 되도록 이렇게 placket의 위치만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placket 위치고, 그 다음에 이제 턱을 넣어줄 건데 우리 셔츠에 보면은 이렇게 잡혀있는 걸 턱이라고 합니다. 다림질할 때 편하시려면 1cm 앞으로 이렇게 돌아온 것 때문에 여기서도 똑같이 요 소매 중심선 바퀴 때 1cm 앞쪽으로 왔기 때문에 밑에 1cm를 가주세요. 턱의 위치는요, 1cm 옮겨온 데서 여기서부터 2cm에서 총 여기가 3cm가 되도록 해서 턱 그려주시고요. 여기 턱과 턱 사이는 2cm를 띄우시고 거기서 다시 3cm 가서 턱을 그려주시면 3cm씩 두 개짜리 턱이 그려집니다. 그러고 나면 소매가 완성이 돼서 식서 방향 표시해 주시고 소매 sleeve니까 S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 오른쪽이 F, 왼쪽이 B, 뒷소매가 되고요. Cuffs 같은 경우에는 직각으로 직사각형 되게 그려주시는데 손목 둘레가 16cm고 여유가 6cm이기 때문에 합쳐서 22cm 되게 해주시고요.
폭은 5cm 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골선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그러면 펼치게 되면 전체 10cm가 되겠죠, 폭은. 그 다음에 플래킷의 폭이 2cm이기 때문에 여민분도 똑같이 2cm를 주셔야지만 플래킷에서부터 이렇게 길이가 딱 맞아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플래킷을 2.5를 주시면 여민분도 2.5를 주시는 거고요. 플래킷 폭과 똑같이 여민분 같은 폭으로 주시면 이게 cuffs고요. Cuffs는 식서 방향이 이렇게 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소매와 cuffs 패턴까지 끝이 났습니다. 이제 셔츠 칼라를 그릴 건데요. 앞목 둘레가 11cm고 뒷목 둘레가 8cm가 나왔습니다. 4분의 1 축도로 그리면 잘 표시가 안 나고요. 실제 사이즈로 한번 그려드릴게요. 2분의 뒷목 둘레, 아까 우리 쟀을 때 8cm 나왔고 2분의 앞목 둘레 11cm 정도 나왔습니다. 여기 직각이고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2분의 뒷목 둘레 8cm 되도록 해주시고요. 착각들 자주 하시는 게 뭐냐면 지금 저희가 여기 뒷목 둘레를 쟀는데 그거 자체가 2분의 뒷목 둘레입니다. 패턴을 뒷판의 반쪽만 떴기 때문에 여기 전체 뒷목 둘레는 이만큼이 되는 거고 저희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는 2분의 뒷목 둘레를 잰 겁니다. 그래서 8cm를 다시 또 반으로 나누시면 안 돼요. 2분의 뒷목 둘레고 여기는 2분의 앞목 둘레가 됩니다. 앞판에 여민분이 1.5cm이기 때문에 넥 밴드도 똑같이 여민분 1.5cm를 나갑니다. 자, 여기는 2.5cm고요. 이쪽은 3cm가 되고요. 여기는 4 내지 5cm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저는 5cm가 되게 했고요. 지금 그리는 거는 neck band하고 셔츠 칼라를 한 번에 그리고 있는 겁니다. 뒷목 둘레까지는 똑같이 길이로 해주세요. 자, 똑같이 2.5cm. Neck band라고 하는 거 우리가 옷을 입었을 때 요렇게 생긴 부분이 neck band고요. 칼라는 요 neck band 위로 요렇게 달리는 게 칼라거든요. 지금 neck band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칼라도 그리는 중입니다. 밑에 여기가 neck band가 되고요. 넥이 목이고 밴드, 목에 둘러지는 거고 여기가 칼라가 됩니다. 여기는 그냥 빈 공간이고요. 여기 앞부분을 1 내지 1.5cm를 올려주세요. 1.5cm를 올려주면 목에 좀 더 맞는 neck band가 되고요. 1cm 정도 올려주시면 목이 좀 더 편안한 neck band가 됩니다. 지금은 1cm만 올려줄 거고요. 1cm 표시를 하시고 나면 곡자를 가지고 선을 그려주시는데 여기, 여기 그리고 요 점이 지나가도록 곡자를 맞춰주세요.
요렇게 그려주시고요. 이제 요 직선 거리가 2분의 앞목이었지만 실제 요 거리는 조금 더 늘어났으니까 여기가 길이가 2분의 앞목이 되도록 맞춰주시면 살짝 조금 모자라게 되거든요. 그리고 요 2분의 앞목에 맞춰서 요 끝부분에 요렇게 직각이 되도록 요 선에, 여기가 곡선이긴 하지만 그래도 완만한 곡선이기 때문에 요 선에 직각이 되도록 하되 2cm만 올려주세요. 자, 뒤에는 2.5였는데 앞에는 2cm를 해줘야 목이 편안합니다. 똑같이 2.5, 2.5 갈 수도 있긴 한데요. 그렇게 되면 앞목이 똑같이 올라와서 여기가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앞목 쪽은 조금 낮게, 조금 이렇게 낮아지게 neck band를 바꿔줘야 앞목이 턱을 숙이거나 했을 때 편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2.5지만 여기는 필히 2cm만 올려주시고요. 그러고 나면 요 지점에서부터 다시 1.5가 되도록 이렇게 여기가 1.5cm 여민분이 되도록 해주시고요. 요점, 요점, 그리고 2cm 점이 만나도록 선을 또 그려주세요. 요렇게 그려주시고 나면 여기를 요렇게 곡선으로 그려주시는데 너무 이렇게 그려버리시면 단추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여기 neck band 단추가 달려야 돼서 여기가 거의 사각형 느낌이 나도록 통통한 곡선이 되도록 하셔야 여기에 단추가 들어갈 공간이 생깁니다. 이제 neck band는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여기가 골선이 되고 요렇게 생긴 neck band가 완성이 됐고요. 윗부분을 그려주시는데 칼라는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하고 서로 같이 봉제가 되는 곳이거든요. 여기랑 여기는 직선이니까 길이가 똑같을 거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랑 맞는 칼라 길이를 그려주셔야 되고요. 그러려면 길이를 재주시는데 줄자를 세워서 길이를 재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10.5가 나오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래쪽엔 11이었지만 이게 위로 이렇게 곡선으로 끌려 들어가면서 10.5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길이를 맞춰주려면은 여기 밑에서는 1cm 올라갔지만 위에서는 2cm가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 0.5, 0.6 정도 들어가서 여기 점이랑 이렇게 곡선으로 그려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다시 한번 재보셔야 돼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 이제 10.5가 나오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5가 되고 여기랑 여기랑 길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이쪽 부분을 0.5 내지 0.6cm 들어간 자리에서 곡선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여기서 여기 길이랑 여기서 여기 길이랑 맞아지는데요. 좀 더 신경을 쓰자면 어떻게도 해주시냐면 이쪽은 완만하잖아요. 식서 방향이 neck band가 이렇게 되고 칼라도 이렇게 되기는 하는데 간혹 디자인에 따라서 스트라이프 원단 같은 경우에는 넥 밴드 식서 방향을 이렇게도 하거든요. 그랬을 때 이쪽은 완만하지만 여기는 곡선이 심하기 때문에 이쪽 부분이 더 잘 늘어납니다. 물론 심지 작업을 할 거지만 여기가 더 잘 늘어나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을 해서 이쪽 길이를 똑같이 10.5, 10.5로 맞춰주시는 게 아니라 여기가 10.5라면 여기는 한 0.3cm 정도 더 짧게 해줘야 늘어날 거 심지 붙이면서도 늘어나거든요. 늘어날 거 감안했을 때 길이가 같아지기도 해서 0.5 정도 들어가서 두 개 길이를 딱 맞춰줄 수도 있지만 0.7cm 정도 들어가서 요렇게 그려서요. 요 윗부분 길이를 더 짧게 해주시면 늘어나면서 두 개가 길이가 더 같아질 수도 있습니다. 일단 원단이 늘어날 것까지 고려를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은 일단 빨간 선보다는 그냥 두 개 길이 똑같이 맞췄다라고 생각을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칼라 부분인데 요쪽 부분은 여기가 5cm면은 요쪽은 앞부분에 0.5cm 정도 더 길게 5.5cm가 되게 할 거고요. 이게 4분의 1 축도자를 갖고 그리다 보니 5.5cm가 되게 하려면은 22가 되도록 요쪽은 1cm 정도 더 나가고요. 직각일 때 여기는 5.5cm가 되게 해주세요. 요쪽 부분을 요렇게 그려주시면 지금 요 그린 선이 이렇게 봤을 때 칼라 외곽선이 됩니다. 요렇게 되는 선이 요 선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나는 여기를 동그랗게 하고 싶다. 요 칼라 끝을 동그랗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요 끝을 요렇게 굴려주시면 돼요. 요 부분이기 때문에 나는 칼라가 더 요렇게 뾰족하게 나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요 부분을 요런 식으로 더 길게 그려주실 수도 있습니다. 요 칼라 끝 모양이 요쪽 부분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러면 칼라 모양은 일반적인 칼라 모양으로 하자면 이렇게 생긴 칼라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neck band, neck band 부분은 펼치게 되면은 요렇게 생긴 neck band가 나오고 칼라는 요렇게 생긴 칼라가 나오는 거죠. Neck band와 칼라 패턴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요거는 4분의 1 축도가 아니라 실물 사이즈 패턴입니다. 셔츠에서 앞판과 뒷판, 그리고 소매 패턴, 그리고 실물 사이즈의 칼라와 neck band 패턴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